자, 후쿠오카에서 둘째 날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렌터카를 이용해서 유후인이라는 온천마을로 갈 건데요. 우리 함께 같이 영상으로 떠나볼까요? 고고싱! 렌터카를 빌리러 가는 길에 여기 하카타 건물이 있어요. 엄청 크네요. 한번 찍어주세요, 피디님. 자, 이제 렌터카를 타고 유후인이라는 아까 전에 설명해드렸던 온천마을로 간대요. 지안아 인사해. 고고 온천마을로 고고 붕붕붕붕. 짜잔! 여러분, 우리 온천마을에 가는 길에 두 시간 동안 너무 멀어가지고 일본 휴게소에 도착하였습니다. 오늘 제가 일본 휴게소에서 먹을 메뉴는 우동이에요. 우동. 지안이는 치킨을 먹는데요. 지안씨, 자, 먹는 거 보여주세요. <laughs> 우리나라, 우리나라 우동이랑 맛은 비슷한데 약간 좀 더 쫀득한 느낌이에요. 그러면 우리 이제 면 한 개, 한 면만 더 먹고 온천마을에서 만나요. 짠! 여러분, 우리 이제 렌터카를 타고 유후인 온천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우리 이제 킨긴 강으로 갈 거래요. 음, 우리 그럼 가볼까요? 고고! 여러분은 긴린 호수에 도착했어요. 여기 산 바로 아래 마을이 있는데요. 티디미 호수랑 마을이랑 여기 다 보여주세요. 그리고 여기 산에 온천이 있다고 엄마한테 들었어요. 그래서 저기 연기가 나는데요. 연기, 산, 호수, 마을까지 깨끗하게 다 찍어주세요. 두두두두두 두두두두 두두두두 뚜두뚜두두 뚜뚜. 여러분, 여기는 유후인에 있는 전망대입니다. 제가 제가 보여드릴게요. 마을이 한꺼번에 다 보이는데 너무 추워요. 음, 빛나. 기린호수 관람을 마치고 음, 일본마트에 왔는데요. 여기는 빵, 여기는 음료수, 저기는 뭐가 있을까요? 우리 함께 일본마트에 뭐가 있는지 함께 가볼까요? 고고! 여기도 빵이 있네요. 오, 이건 초콜릿 같아요. 수 우유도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뭐 치즈 같은 게 있는 것 같고요. 여기도 우유도.
밥 먹는 것만 넣어.
일본 마트 장을 마치고 이제 숙소로 이동할게요. 그리고 이거 아세요? 여러분, 제가 이거 젤리인 줄 알고 샀거든요. 알고 보니까 맛살이었어요. 저는 렌터카예요. 아까 전에 소개해드렸나? 할머니 들어봐. 어, 지연아 여기다. 어, 엄마, 할머니 다 봤어 이제. 여러분, 이제 오늘 이틀째 후쿠오카에서 일과를 다 마치고 여명이라는 두 번째 숙소에 묵을 건데요. 지연아, 일로 와, 인사하게. 자, 이 숙소의 이름은 여명이에요. 저기요, 여기 찍어주세요. 자, 그러면은 우리 다 같이 안으로 들어갈까요? 고고 싱! 빨리 가자, 할머니. 빨리 들어가. 두 번째 숙소 식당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사장님께서 이렇게 밥을 차려주셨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어요.
음, 맛. 난 왜 반찬이 없지? 반찬이 왜 없죠?
그럼, 그럼.
일본 전통 옷을 입어봤는데 어떤가요? 여러분도 일본 와가지고 한번 입어보세요. 지안씨 이거 입어보니까 어때요?
편해.
편해? 한, 한국 옷이랑 어 뭐가 다른 것 같지? <laughs> 어.
딱 붙는 거.
여러분 우리 이제 온천으로 갈게요. 이따가 만나요. 안녕. 잠시 후에 만나.